좋은 아침입니다. 창세기 14장 1절에서 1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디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3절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4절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자, 롯이 소돔과 고모라로 옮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동맹한 북부의 네 왕과 소돔 왕을 중심으로 한 남부 5개 왕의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발발한 장소는 싯딤 골짜기, 지금으로 말하면 그 사해 옆에 그 골짜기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사실 메소포타미아가 문명이 이제 일어난 곳이고 또 더 발달된 이렇게 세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 북부 메소포타미아 여러 왕국의 지배를 12년 동안 이 남부에 있는 가나안 남부에 있는 왕국들이 받고 있었고 조공을 바치고 있었는데 13년째 되던 해에 가나안 중남부에 있는 왕국들이 소돔을 중심으로 뭉쳐서 대대적으로 반란을 일으키게 된 것이고, 이것 때문에 그돌라오멜의 북방 세력이 힘을 합쳐서 정벌을 나서서 생기게 된 전쟁이었습니다. 자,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6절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7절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자, 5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요, 사실은 이제 이 북부의 메소포타미아 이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이 세력이 남쪽으로 남하하는 과정 가운데서 이제 가나안 중부에 있는 여러 왕국들을 정벌한 내용입니다. 북쪽에서 이 소돔이 있는 곳까지 내려오려고 하면 가나안 이제 중부 지역을 통과해서 남부로 와야 되는데요. 이 중부 지역에 있는 왕국들도 이렇게 초토화시키고 남쪽으로 내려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8절 보겠습니다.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왕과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위하여 진을 쳤더니, 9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섰니라. 10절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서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11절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12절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자, 그런데 이 전쟁이 이제 남부 가나안의 도시 국가들과 이 메소포타미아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이 전쟁이 일어났는데요. 전쟁은 싱겁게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저들은 도망하기에 바빴고요. 이 북부 연합군은 그 모든 재물, 양식을 다 포획하게 되었고 수많은 포로들을 포획하여서 이제 돌아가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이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이 연합군에 사로잡혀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롯 입장에서는요, 소돔과 고모라 땅이 애굽과 방불하는 곳이고 애굽과 방불하는 그 세상적인 화려함과 번영이 이 천국과 같이 느껴져서 선택한 곳이 얼마 되지 않아 이렇게 비참한 전쟁 포로의 신세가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의 눈이 얼마나 잘못되었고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많이 돌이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기회를 가졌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내리시는 사랑의 채찍질이라는 것도 그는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한편 이 소식을 듣고는요, 13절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그들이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이었더라. 14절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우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15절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16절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한편 이 소식을 전해들은 아브라함은요, 자기 집에서 기른 군사 318명을 거느리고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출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살고 있는 곳에 있는 마므레, 에스골, 아넬 같은 족장들도 이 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밤에 기습을 통하여서 메소포타미아 군대를 쳐서 파하고 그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재물, 사람들을 되찾아서 오게 되었다. 이렇게 짤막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생각해 보면 이것은 정말 기적적인 일이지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군대가 아무리 잘 훈련된 군대라 할지라도 수적으로도 너무 밀리고 뿐만 아니라 가나안의 중부와 남부를 초토화시킨 발달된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가진 군대에 비하면 하찮은 존재들이었을 텐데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군대는 다릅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기로 결정하고 도우시면요, 여러분 기드온이 300용사 가지고 17만 18만이 되는 군사들도 여러분 초토화시킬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개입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 승리를 보면서 롯은 다시 한번 자기의 선택이 얼마나 잘못된 것도 알게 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얼마나 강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얼마나 사랑이 많은지도 그는 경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말하자면 삼촌을 배반한 자이지만 그를 구하기 위해서 나온 이 삼촌의 그 용기와 사랑, 그리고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통해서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한편 우리가 여기에서 좀 유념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아브라함을 가르쳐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라고 부르고 있는 장면입니다.
히브리 사람이라는 표현이 처음 기록되어 있는데요. 당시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히브리 사람이라고 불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의 뜻은 학자들은 강을 건너온 자라는 뜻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부터 강을 건너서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왜 강 건너온 자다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사실 그들의 모습은 이 세상 사람들의 눈과는 이 세상 사람들의 선택과는, 이 세상 사람들의 행동과는 참 많이 다른 사람으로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강을 건너온 사람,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뭐랄까요, 나그네라는 뜻이기도 하고 이주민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또 이 세상을 목적으로 하고 사는 사람들과는 리그가 다른 사람이다, 좀 다른 세계 사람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히브리 사람 아브람, 우리의 별명이요. 세상 속에 발을 딛고 살지만 세상에 매몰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우리의 눈도 우리의 선택도 우리의 행동도 다른 사람, 그래서 뭔가 다른 사람으로 당연히 불리워야 되는 존재입니다. 세상 사람하고 똑같은 거 좋아하고 똑같은데 말로만 자기는 구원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자기는 거룩한 척할 때 세상은 정말 우리를 밥맛이라고 생각하지요. 오늘 <clears throat> 본문에 보인 아브라함의 별명이 우리의 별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롯의 선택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었는지 얼마 되지 않아 전쟁 포로가 되었을 때 그가 많이 느꼈을 것입니다. 또 이 절망 가운데 아브라함이 적은 군사를 이끌고 와서 그를 구출해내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얼마나 강하며 사랑이 많은지도 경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실패를 통하여서라도 배울 수 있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깨닫고 돌이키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아브라함의 별명이 히브리 사람이었습니다. 강을 건너온 사람이고 이미 이 세상의 경계를 넘어선 사람으로 불리었던 것처럼 우리의 눈이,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행동이 세상 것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과 다른 정말 건너온 사람, 크로스오버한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